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팔월 구일 월요일 말씀, 원망하는 백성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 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어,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며 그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또 반면에 좀 안타까운 모습들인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어떤 면을 많이 드러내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발견하게 되는가 하면 원망과 불평과 탄식이죠. 어, 어떤 일들에 있어서 혜택을 받으면 금방 하나님께 막 감사하고 찬송하고 막 기뻐하고 그러다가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원망하고 탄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한 어, 그러니까 출애굽기 역사 내내 그렇고, 그리고 좀 더 확장되어진 이야기는 민수기가 있는데 이 민수기에 있어서도 그들은 계속 불만과 불평을 쏟아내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그, 어, 요 내용들을 잠깐 이렇게 살펴보면 그들은 우리가 읽은 성경 속에 이 출애굽기 속에서도 그 전반부에 보면 그 모세가 애굽에 와서 여호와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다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그런데 애굽을 찾, 그 바로를 찾아가서 협상을 하는 가운데 그 바로가 이것들 봐라 하고 어, 그들이 갖고 있는 그 노동을 더 힘들게 하죠. 그랬더니 금방 원망을 하고 불만을 쏟아내죠. 누구에게? 그 모세와 아론에게 말이죠. 너희들의 이 행한 것을 하나님께서 어, 다 보고 너희들을 심판하기를 원한다. 그러죠. 어, 그리고 이후에 이제 출애굽을 해서 나와서 이제 그 이전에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내셨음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홍해 앞에서 그 이집트의 군사들을 보고 그들은 또 원망과 불만을 쏟아내게 되어지죠. 우리가 여기서 죽는 것보단 차라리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죽는 것이 훨씬 나을 뻔했다 하면서 그 과거를 또 그리워하고 그러죠. 또 오늘 본문에서 보면 본문 이전에도 이제 그 홍해에서 그 엄청난 기적을 만나고도 며칠 지나서 목이 마르니까 목말라 죽겠다. 어, 우리가 이, 이 광야에서 목말라 죽이려고 우리를 이끌, 이곳으로 이끌어냈느냐 하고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죠. 그래서 엘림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한동안 쉬게 하면서 물도 마시고 쉬게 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 시내산 광야와 그리고 엘림 사이의 그 여정 속에서 그들은 또 배고파 죽겠다, 고기 먹고 싶다 하는 것 때문에 또 원망하고 불만을 쏟아냅니다. 어, 또 여기에서 멈추지 않아요. 이 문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또 이 크게 보면 어느 대목에서 그러냐 하면 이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 들어가기 직전에 그 정탐을 하게 되어지죠. 그 정탐꾼이 돌아와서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사람들의 반응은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려고 이곳까지 이끌고 왔느냐? 우리가 그 애굽에서 죽었다면 차라리 나을 뻔했다. 아니면은 광야에서 죽은 것이 훨씬 나을 뻔했다 하면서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엄청난 원망을 쏟아내죠. 여러분, 이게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다 아시죠? 죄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이고 죄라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말한 대로, 그들이 불만과 원망과 탄식을 쏟아놓는 대로 나중에는 되갚아 주세요. 징계를 하시죠. 분명히 죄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놀랍게도 그러면 불평과 원망과 탄식이 무조건 죄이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봅니다. 그 오늘 본문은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 어? 우린 배고프다, 막 이제 이런 원망들을 쏟아내잖아요. 어디서 그 민수기 십일 장을 보면요, 이 똑같은 사건은 아니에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 똑같은 일이 또 반복이 되어집니다. 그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 배고프다, 또 막 원망을 쏟아내고 탄식을 쏟아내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그러한 원망을 온몸으로 받는 모세가 하는 반응이 무엇이냐면 그도 역시 원망하고 탄식을 하고 불만을 쏟아내요. 잘 보세요. 십일 장에 보면요. 민수기 십일 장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어, 백성의 온 종족들이, 종, 어, 종족들이 자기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이는 아이들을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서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그럽니다. 크게 다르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원망과 탄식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노는 누구에게 하십니까?
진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세요. 물론 오늘 본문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요구를 다 들어주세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똑같은 그런 원망을 계속 반복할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세요. 그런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크게 다르지 않는 원망. 어찌 보면 그들보다 더 큰 원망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 어, 그러면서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 내가 언제 이들을 배웠습니까? 나를 언제 보내달라 하였습니까? 하면서 원망을 막 쏟아놓는단 말이죠. 불만을 쏟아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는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들을, 그를 징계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타일르시고 그리고, 그리고 설득하시고 그리고 그의 요구를 들어주시며 나중에는요, 어, 그를 온유한 자라 인정하시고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신단 말이죠. 이 차이가 무엇일까요? 이 차이가. 여러분 성경 속에 보면은 하나님께 막 원망을 해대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요즘에 맥체인 성경 읽기표를 통해서 보는 바가 그 시편이지 않습니까? 시편을 쭉 읽다 보면요, 다윗의 시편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를 어찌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잠자고 계십니까? 어? 하나님은 마치 거짓말쟁이인 것처럼 하면서 막 하늘을 향하여서 탄식하고 원망하고 마치 손가락질하는 것 같은 그러한 표현들이 곧잘 나온단 말이죠. 모세만 그런 게, 뭐, 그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는 아브라함조차도 그렇습니다. 그가 거의 이십 년 이상을 계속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어떤 약속을 주시려고 하니까, 아유, 하나님 그냥 그 이스마엘이나 이렇게 잘 기르게 그냥 두십시오. 그런단 말이죠. 그의 마음속에서 원망이 있어요. 탄식이 있단 말이죠. 그 뭐 그만 그렇습니까? 보면 대표적으로 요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럴 줄 알았다고 하나님. 어? 내가 고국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오실 줄 내가 알고 도망쳤다고 하면서 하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막 핏대를 높이면서 소리소리 지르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를 부르실 때부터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무슨, 뭡니까 도대체? 하나님 마치 거짓말쟁이 같습니다. 물 없는 구름과 같고, 어? 비 없는 구름과 같고, 물 없는 시내와 같고, 하나님은 말은 그냥 공수표만 남발하고 나중에 가서는 하나도 도와주지 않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하고 막 원망과 불판, 불명을, 이 불만을 쏟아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박국도 그래요.
하, 하나님, 이 몸이 거룩하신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의가 판을 치고 어, 죄악이 가득한 데에도 어찌 가만 내버려 두십니까? 그랬더니 또 하나님께서 내가 이방인을 들어서 치겠다. 근데 이건 불가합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의, 의로운 자를 불의한 자를 통해서 징계를 하신단 말입니까? 이건 불합리합니다. 어찌 하나님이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뭐라 그러시는지 내가 망리에 올라가가지고 내가 지켜보겠습니다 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거나 심판하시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오히려 그들이 그렇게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설득하시고 그들의 궁금함을 계시하시고 어, 그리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그런단 말이죠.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차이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원망은 내용은 비슷한데 왜 어떤 것은 죄이고 어떤 것은 하나님께서 의롭게 보시느냐 말이죠. 그 차이는 분명합니다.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어요. 누구에게 원망을 하냐면 사람에 대해서 원망을 해요. 직접적으로 자기와 관계가 되어졌다고, 자기에게 어떤 불편을 주었다고 하는 그러한 대상에게 원망을 해요. 그게 모세이죠. 그들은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감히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을 해? 그들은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눈으로 보았고 체험을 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런데 삶은 팍팍하고 힘들어요. 그러니 뭔가 내 마음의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야 되는데 하나님께 감히 할 수는 없고 두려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았잖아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히 말은 못하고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면 모세를 대상으로 한단 말이죠. 모세야! 어찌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내고. 사람에게 합니다. 사람에게. 사람을 원망하고 자기의 환경과 처지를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요, 이만큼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원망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원망하냐 하면 내 배우자가 나를 힘들게 하면 그 배우자를 원망하고요. 그리고 내 직장을 통하여서 무슨 어떤 내 처지를 탄식하고 원망하고 불만하고 그러는 거죠. 내 이웃을 혹은 또 교회를, 내 직분을 원망합니다. 힘들다 이거죠. 그러면서 사람, 나와 관계되어진 그 일과 관계되어진 사람과 환경과 처지를 불만하고 탄식하고 원망한단 말이죠. 그것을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직접 쏟아내던가 아니면 그 사람을 향한 다른 사람에게 수근수근하고 원망하고 탄식을 쏟아내고 그런단 말이죠. 습관처럼. 마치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도 이걸 정당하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러죠. 나는 하나님한테는 최소한 그렇게 하지 못해. 그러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이것을 일컬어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히려요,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께 직접 쏟아내는 탄식과 원망과 불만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무엇일까? 여러분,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에게 쏟아놓는 불만과 원망과 탄식과 핑계는 이것은 죄예요. 그런데요, 이 똑같은 것을 하나님께 직접 하면 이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하나님께서 기도로 봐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 탄식하는 그 태도를 하나님께서 책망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좀 다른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이 성경 속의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나오는 그 탄식들이 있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어찌 나를 이렇게 두십니까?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하면 하나님 앞에 벌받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께서 그 탄식을 아시고 그리고 그것을 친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물론 말끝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푸념하고 이것, 이것을 제가 옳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는 사람은 그렇게 말끝마다 원망하고 푸념하고 불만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원망과 불평과 이 불만족을 사람에게 쏟아놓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쏟아놓는 그것이 있다는 거죠. 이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원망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불만도 쏟아놓지 않습니다. 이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직접 원망하고 불만하는 사람은 평소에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아닌 사례도 있겠지만 기도 하나도 안 하다가 자신의 삶에 정말 어려움이 오니까 그때 가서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하고 소리소리 지르다가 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요 또. 어? 그러니까 참 놀라운 거죠. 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어느덧 자신도 모르게 우리가 이렇게 출애굽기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어찌 이렇게 태도를 할까? 뭐 이렇게 불만도 많고 원망도 많고 탄식도 많은가? 그럴 수 있는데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죠. 나도 그럴 수 있단 말이죠. 너무 습관이 되니까 그것을 모를 수 있어요. 그냥 입버릇처럼 내 환경을, 내 처지를, 사람들을, 내 주변에 둘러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원망과 탄식을 쏟아놓는 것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과 그럴 수, 그와 같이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것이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렇게 살지만 혹 삶 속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탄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